내가 옆에만 와도 긴장하는구나. 어? 무슨 말을 할까? 어? 하세요, 하세요. 자, 이 상태에 이렇게 잠깐만. 이거 됐잖아. 그 다음에 위치 해볼게요. 위치. 자, 위치. 잠깐만. 요거 뼈죠, 요거.
음.
뼈 딱 지나면서 요거. 자, 뼈 톡 꺼지죠? 뼈 톡 꺼지지? 여기야. 오케이. 자, 몸 낮춰. 됐어. 이거예요. 올라와. 자, 낮, 이렇게 낮춰지면서 이렇게 방향 봐봐. 이렇게 내려갈 거죠. 힘의 방향 봐봐. 내려오니까 몸의 힘의 방향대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잖아. 그대로 하나 빼. 내려왔죠? 둘 빼. 내려오지? 셋 빼. 하나 빼. 몸 내려오는 방향 그대로로 하나 빼. 둘 빼. 힘, 팔에 힘 버티지 마. 버티지 마. 점점 하지 마. 그냥 편안하게 몸이 하나. 몸 내려오면서 둘. 몸 내려오면서 셋. 몸 내려오면서 하나. 느낌?
좋아요.
그냥 그렇게만 하면 돼.